쟤 걔잖아. 그 일본 저 뭐지? 걔잖아 쟤. 아 에이도였나? 맞나? 누구였지?
어.
아도였나? 아도였나? 아도 맞나?
아, 어, 님 하츠네 미쿠 모르.
아닌가?
아, 하츠네 미쿠 그래 하츠.
아 맞아 맞아. 아 이거 맞네. 이거 보컬로이드 노래잖아 저거. 아 맞다. 아 기억났다.
아, 매장한테 줘봐 잠깐만.
현민아 나도 하츠네 미쿠가 있어요. 보여줄까?
응?
민준아,
님의 무슨
예.
민준아 이거 봐봐 이거야 민준아.
잠시만요.
아프리카 TV.
오.
백한이 형 저도 필요해요.
오.
오.
백한이 형 저도 필요해요.
이거 잠깐만 민준아.
예.
이거 몇 1테라인가? 아마 1테라일 거야 이거.
그거 한번 연결해봐요. 연결을 해봐야 하지 않을까요?
아프리카 TV 거.
와 지린다.
와 로고 미쳤다.
저거 아프리카에서 준 거예요?
아프리카에서 내가 생일 때마다 줬어.
아 그래요?
연결해봐.
생일 때마다 줬다고요?
생일 때마다 보내줬어.
신기하네.
나 100개나 100개나 물 건너 갖고.
팝이들은 저렇게 주나? 프로 DJ는 저렇게.
현민아 이거 보이니?
와 진짜 레전드다 민수라 너는.
이거 그거야. 그 프로세카 버전.
오 선글라스 선글라스.
야, 민준아.
응?
현민 씨 표정이 일그러진다. 시원하.
왜? 아니 제가 아니 아니 제가 깎길래 나도 보여준 거야 진짜로.
점점 일그러지는데? 아니 나 그냥 보여달라 해서 보여준 것뿐.
그리고 이제 난 김민준한테 사인 해줬도르 김병지. 2019년 6월 30.
택형 선글라스 개멋져요.
하나 나왔다.
현채야.
어, 나왔다.
예?
근데 현채야 그 네가 그 얘기하지 마. 너 게이 같아서 안 돼.
어. 야 이것도 사진 저장하는 거 아니야?
아니 왜?
형님 캠 끄세요. 사진 저장합니다.
아니 저도 여자 좋아해요. 왜 그래요? <laughs> 아 잠깐만. 나 억울하네 이거 좀.
충격이야.
스피나, 스피나 얘기해줘서 고마워. 바로 껐어.
저 뭐야?
<laughs>
저 뭐야? 뭐 게임기 같은데?
뭐?
3,500원.
아니 나 안 보였는데 뭔데? 못 봤어.
현민 씨가 들고 있던 거.
아
스트릿
닌텐도 스위치네.
뭐야? 잠깐만 현민 씨 헤드셋이 커세어.
어 커세어네. 맞네. 저 커세어 대신데? 맞네.
내가 이거 비싼 걸로 아는데?
현민이 부자잖아 집에.
현민이 제주도에 땅만 만평 당
현민님 감귤 농장 제주도 면적의 40%는
뭐 수상사람 부자가 만들어.
저거 HS8 S80 아니야?
이거 켜질라나?
저 HS80 아니야?
전원이
저거 모델? 7.1 서라운드.
맞아 맞아. 배터리가 없어요.
저 20만 원짜리네.
현민님 제주도 면적의 50%는 본인 거.
그건 중국인이라는 소린데?
무슨 소린가요?
<laughs> 왜 중국인 만들어?
제주도 땅 거의 대부분 중국인 땅인데.
야, 멋있지 않아? 부자라고, 부자.
결국엔 중국인 만든 거 아니야 지금.
그걸 이제 땅 주인을 이제 지주라고 하지.
민준이 뭘 그렇게 열심히 찾니?
응? 아니 나 스파는 거 같아.
뭘
근데 지호야, 왜 안 뜨냐? 근데 나머지 하나가 빡세네.
막상 담배 맛있게 펴줘.
아이고 이거 까지도 않았네. 이거 까야겠다.
뭐?
아, 민준아.
코알라야?
서코 가봤음?
어. 응?
서코.
아니 안 가봤어.
어?
안 가봤어 진짜로.
어,
지호 형이다.
지우 형이다 지우 형.
큐브 2다.
바나나 우유 좋아하는 지호 형.
큐브 2다.
4년 만에 인형을 꺼낸다 코알라. 이거
나
헐.
드디어 포장지를 뜯어본다.
하게 사람들이랑 거기먹 한지 6년, 5년 됐는데 정보를 한 번도 안 했어.
바나나 우유 좋아하는 지호 형.
이버모, 이버모, 안타, 이버모, 이버모, 이버모,
나는 가본 적이 없어.
어?
하.
어? 나왔어?
어, 너야 떴어!
와 씨, 뭐야?
어?
와,
뭐?
야 이 씨발년아 주작.
와, 저기.
씨발년아 주작. 씨발년아 주작. 씨발년아 주작. 야 이 씨발년아 주작아.